통영과 거제를 잇는브릿지 랜드마크 통영 더 유엘 윈썸. 통영의 자부심으로 탄생합니다. 지금부터 통영과 거제의 더블 생활권으로 새로운 라이프를 누리며 탁 트인 파노라마 ocean view로 더 완벽한 삶을 잇는 통영 더 유엘 윈썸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통영 더 유엘 윈썸은 단어의 뜻처럼 매력적인 집으로 탄생합니다. 통영 더 유엘 윈썸은 통영과 거제를 잇는 신거제대교 초입에 위치해 있어 통영은 물론 거제 생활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을 자랑합니다. 또한 통영 대전 고속도로 통영 IC를 통해 진주, 사천 등 전국 어디든지 쉽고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14번 국도를 이용해 창원은 물론 김해, 부산 등 시외로의 접근성이 높습니다. 해안도로를 통한 시원한 청정바다를 끼고 드라이브는 물론 중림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탁월한 교통망을 자랑합니다. 통영의 푸른 남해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 캐슬 같은 집. 통영 더 유엘 윈썸. 통영 더 유엘 윈썸의 매력은 시원한 ocean sky view에 있습니다. 언덕 위에 건립되어 저층에서도 ocean view를 누릴 수 있는 영구 전망 특화 아파트로 360도 파노라마 조망이 명품 아파트의 가치는 물론 입주민의 자부심까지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. 통영 더 유엘 윈썸은 단지 옆에 원평초등학교가 불과 100m 거리에 위치한 초품아 아파트로서 초등학생 자녀들이 안심하고 큰 길을 건너지 않고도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. 충렬 여자중학교와 충렬 여자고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단지 바로 앞 시내버스 정류장에 있어 통영시 각급 학교로 편리한 통학이 가능합니다.